이번에 3.1절 대회를 준비해야 돼. 그냥 대충 뭐 그날 나오세요 나오세요 이래가지고 안 되고 목숨 걸고 총동원하여. 다시 말씀드리면 대선 희망 없어요. 윤석열이 대통령돼도 희망 없어. 되면 다 된 줄 알죠? 되기는 뭘 돼. 예? 결국 이 나라를 지킬 사람은 여러분과 나야. 아멘. 할렐루야. 그래서 3.1절 대회 준비를 위해서 나도 몸도 안 좋지만은 다시 월요일 내일 부산역 광장 오후 1시입니다. 그래서 부울경, 부산, 울산, 영남, 경남에 사시는 분들은, 이 방송 듣는 분들은 부산대회부터 총집결해서 부산대회부터 3.1절 대회의 분위기가 일어나야 돼. 총동원하시고 내가 명령합니다. 그거 안 할 사람들은 앞으로 청교도 오지 마세요. 내 설교 듣지 마세요. 난 여러분에게 장난감 되기 싫어. 내가 여러분 앞에 뭐 원숭이인지 압니까? 설교 짜릿짜릿 해주고 그러면 안 되고, 부산역 광장 총동원하시고 세상 사람까지 다 동원하시고, 아멘. 그 다음에 찬양단들은 세상 노래도 준비 다 하시고 전후의 시체 준비하고 또 보슬비가 소리도 없이 그것도 하시고 <laughs> 그것도 하시고, 그 다음에 또 부산의 야구장에서 부르는 By the Rivers Babylon, 그 다음에 돌아와요 부산은 그거 다 준비, 오늘 저녁 밤새도록 준비해가지고 가고, 그 다음에 화요일 날은 동대구역에서 오후 1시 하니까 경북 대구에 있는 모든 인간들은 다 기어 나와야 돼요. 아멘. 다 나와서 전후의 시체 불러야 돼. 낙동강아 잘 있거라 했어야지. 무슨 대구가 낙동강 전투를 지켰다. 옛날 거 그거요. 소리 해봤자 헛방이요. 지금 못 지키는데 뭐 옛날 지켰다고 자랑하면 되겠어요? 동대구역. 그 다음에 광주, <clears throat> 전라도 거기에서 오후 1시 수요일 날입니다. 목요일 날은 다시 전주에서 하고, 그리고 금요일 날은 또 대전역 광장에서 해서 그 다음 주에 화요일 날이 3.1절 대회니까 어쨌든 대한민국의 근대사 역사를 바꿔놔야 돼. 이해가 되시죠? 대한민국 근대사에서 변곡점이 있어요. 변곡점. 1910년 고종이 한